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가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아멘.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본 그 자들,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을 본 자들을 저희들은 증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스케줄 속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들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수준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수준, 하나님의 기준으로 저희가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상상, 우리의 어떤 이미지하고는 다르게 더 큰 응답과 더 큰 역사를 우리가 받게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건 모든 사람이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주셔서 모든 것이 그리스도로 시작하는 것이고 그리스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시작은 그리스도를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는 그 그리스도, 죄와 사망에서 건지신 그리스도, 사단을 꺾으신 그 그리스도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이스라엘의 전쟁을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이슈로 얘기하고 있고요. 터뜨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대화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다 불안합니다. 사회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를 붙잡고 그것이 현장으로 전달되어지는 기도가 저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하신 큰 일을 본 사람은 여호와를 다 섬겼더라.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큰 역사를 본 사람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지면 영원히 함께하는 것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진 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인생의 방향이 되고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과 맞아져야 되겠습니다. 생명을 살리고 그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비밀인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과 동행하고요. 세계복음화의 축복과 그리고 권리와 의무를 가진 그런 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면 되고요. 내 삶의 변화가 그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본다는 것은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과 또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진 하나님의 자녀인 것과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가진 비밀을 가진 자이고 그 비밀 가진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남은 자이고 하나님과 어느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동행하는 순례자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리는 정복자입니다. 대부분의 세상의 사회에서 또 위인에서 말하는 정복자는 모든 사람들을 죽이고 또 멸망시키고 쟁취한 자들을 정복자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것을 살리는 자를 정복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모든 증거들을 하나님은 성경에서도 주셨고요. 역사적으로도 증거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개인적으로 저희에게 역사가 나타나게 됐는데 성경적으로 우리가 역사를 바라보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증거를 볼 때에 렘넌트 7명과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사람들과 로마서 16장의 초대교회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은 핍박이 있었습니다. 핍박이 있었고 그 모든 핍박을 통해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영혼 속에 담겨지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이 증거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언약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증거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한 자들이죠. 로마 복음화 시대 때도 초대교회의 수많은 제자들이 핍박을 받았습니다. 연약하여져서 너무 연약해서 카타콤에서 살 수밖에 없을 정도로. 그런데 카타콤에서 기도했는데 그 응답은 지상에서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 환경, 내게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흑암을 결박하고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인하고 누리고 또 흑암을 결박했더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지는 것은 다른 곳이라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내게 응답도 일어나지만 그 응답은 때로는 3년 뒤에 일어나기도 하고요. 때로는 금방 그 응답이 일어나기도 하겠지만 중요한 건 반드시 기도한 내용은 응답이 오는데 중요한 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기도를 하고 있으면은 내 주변과 미국과 그리고 전 세계에 그 응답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음 받을 자들을 붙이시고 제자들을 붙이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로마 복음화 시대 때에도 일어났던 증거였고 종교개혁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천주교의 박해, 또 미국 대각성 운동을 통해서도요, 수많은 전도자들이 미국에 이 복음 운동을 했습니다. 잃어버린 복음, 놓쳐버린 복음, 희미해져 버린 그 복음을 다시 회복시키게 했던 그 미국 복음화를 위해 쓰임받았던 수많은 복음 운동가들에게도 많은 핍박이 있었습니다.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교회도 정말 힘이 없고 연약한 나라였지만 핍박을 당하고 전쟁이 일어났던 나라였지만 종교심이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곳에 이 복음을 들고 갔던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았던 한국 민족들이 오직 복음운동, 나는 죽으면 죽겠다라고 하는 일사각오의 그 믿음과 신념을 가지고 죽었고 순교했습니다. 이 역사적인 증거 속에서도 보면은 이 복음을 들고 들어갔던, 이 복음만 외쳤던, 오직 그리스도만 말했던 모든 사람들과 단체와 나라들의 핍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셨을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증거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일어났던 증거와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그 증거가 나 개인에게도 증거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내적으로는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는 최고의 증거들이 일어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것과 그 확실한 증거죠. 그리스도가 믿으신다는 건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핵심적이고 모든 것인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졌다는 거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최고의 증거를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 삼으셨는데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전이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외적으로도 많은 증거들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받은 말씀 계속 삶에서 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이건 나의 능력과 상관없이 일어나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의 16장에 보면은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우리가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고 그 말씀을 조금 묵상하고 전달했는데 현장에서는 치유가 일어나고, 절대적인 치유는 무엇이냐? 사단의 자녀 되었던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근본적인 치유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신적인 치유, 정신적인 치유, 영적인 치유까지 그 치유가 일어나는 것이 증거입니다. 그래서 정말 오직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치유가 일어나지 않고 전도운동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게 기적이다. 우리가 전도자를 통해서 가끔씩 듣는 말씀이잖아요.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강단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메시지가 생각이 났습니다. 오직 복음만 말하고 오직 그리스도만 말하는데 증거가 일어나지 않는 게 정말 기적이겠구나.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습니다. 망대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죠. 언약을 붙잡고 각인 뿌리 체질되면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확인하는 시간, 그 시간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시간을 가지고 있으면은 하나님은 연약한 것도 말씀 성취로 쓰시고 강한 것도 말씀 성취로 쓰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의 능력, 하나님 말씀의 그 능력이 본 자들이 다 예수를 믿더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믿더라 라고 하는 새로운 역사들, 새로운 증거들이, 하나님의 증거들이 쓰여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내가 너를 구원하였다. 하나님의 너희가 나의 자녀가 되었고 또 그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모든 곳곳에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또 수많은 구원의 역사, 구원의 증거들을 일으키시며 또 성령 충만한 그 힘 가지고 곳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풍성한 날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인 신분과 권세 마음껏 누리고 하나님 주시는 그 힘 끝까지 누리며 그 힘 가지고 세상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하나님의 증거가 넘치는 날, 하나님의 증거가 넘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